자, 오늘은 고전시가 특강, 자, 5쪽 맞죠? 자, 이게 이제 요 전자칠판 특성상 왔다 갔다 힘들어서 요거는 본문을 안 보고 바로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자, 1번에 보시면 가에 사용된 주된 진술 방식이 사용된 것은 했습니다. 자, 동그라미 이제 가를 보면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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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습이다라고 나오죠. 그럼 쉽게 말해서 자, 눈에 보이도록 그리는 것을 뭐라고 하죠? 묘사라고 그러죠. 자, 그래서 묘사를 찾는 문제입니다. 자, 1번을 한번 보시죠. 도시의 상하수도는 인체의 혈관과 같은 기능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도시의 상하수도, 그 다음에 인체의 혈관과 같은 기능을 한다. 그러면 질문. 여기서 같은 기능이니까 공통점, 차이점. 공통점이죠. 자, 얘는 공통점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도시의 상하수도는 인체의 혈관과 같은 기능을 한다고 그랬는데, 그럼 여기서 실제 하고 싶은 얘기가 도시의 상하수도 이야기입니까? 인체의 혈관 이야기입니까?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이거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잘 모르니까 보다 쉬운 인체의 혈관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인체 혈관이 막히면 몸 전체가 제 기능을 못하는 것처럼 도시의 상하수도의 기능이 마비되면 도시 전체가 큰 불편을 겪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질문을 하겠습니다. 도시의 상하수도와 인체의 혈관 중에서 사람들이 처음에 보다 잘 이해하지 못한 게 뭐였겠습니까? 도시의 상하수도겠죠. 그래서 낯선 대상을 보다 친숙한 대상으로 비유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두 개 사이에는 공통점이 있다, 없다? 있다. 유사성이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범위, 즉 범주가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즉 상하수도, 자, 수도의 범주와 그 다음에 혈관의 범주가 같습니까? 다릅니까? 이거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예를 들면 텔레비전과 라디오는 범주가 같습니다. 매스미디어. 그 다음에 자전거와 오토바이는 교통